이번 단원은 상, 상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상. 자, 상이 뭔지 알아? 잘했, 잘했을 때 받는 상 말고 화학에서의 상. 그치? 고체, 액체, 기체. 뭐 쉽게 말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상이라고 하잖아. 그치? 영어로 phase라고 이야기를 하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 phase transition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자. transition은 뭐야? trans랑 포지션이 합쳐진 단어거든. transition 어원을 따져보면은 trans가 뭐야? 뭐 바꾼다는 거야. 바꾼다. 뭐를 바꾼다? 위치를 바꾼다. 그래서 한글로는 이거를 상전이라고 표현해. 전이. Transition. 그래서 상의 어떤 위치를 바꾼다. 어떤 물질들이 가지고 있는 상이 있는데 그것들을 바꾼다. 뭐 이런 의미인 거죠. 상전이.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가 요거를 좀 더 이제 심도 있게 다룰 건데 얘를 이제 정량적으로 해석을 한번 해볼 거야. 정량적 해석. 그러니까 수식으로, 쉽게 말해서 수식으로 해석을 한다는 소린데 이런 것들을 하는 학문이 이제 physical 물리화학이지. Physical chem. 우리가 쭉 지금 하고 있는 화학, 열역학부터 시작해서 화학 평형으로 넘어가서 계속 그 열역학을 활용하는, 그치? 그런 것들이 다 이 물리화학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상전이에다가 그거를 결합해서 좀 생각을 하겠다. 이 physical 기본이 되는 아주 기초적인 게 바로 다이나믹 열역학이지. 그래서 뭐 제 일 법칙, 이 법칙, 삼 법칙 있었는데 일 법칙하고 이 법칙이 가장 핵심이 되는 법칙들이잖아. 그치? 여기에서 튀어나오는 이제 뭐 열역학적 함수들, 뭐 내부 에너지, 엔탈피, 뭐 자유 에너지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이 상전이들을 표현을 해보자. 그게 이제 이 단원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상전이 일단 우리가 아는 거 다 정리를 해보자. 일단 solid, liquid, 가스. 뭐 이것도 써, 써줄까? Solid, L이라고 표현하는 건 liquid, G, S 이렇게 세 가지 상이 있지. 각각이 일단 어디서 어디로 갈 때 이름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겠지. Solid에서 liquid를 갈 때, liquid에서 solid를 갈 때 각각 이름들이 있죠. 그리고 liquid도 가스로 갈 때 가스, liquid 서로 이제 주고받으면서 이 과정들을 뜻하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일단 기본적인 거니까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갑시다. 자, 자 일단 맨 처음에 solid에서 liquid 요 관계부터 보면은 뭐야? 액체에서 아니, 고체가 액체가 될 때 녹을 때 뭐라고 해? 융해라고 해야지. 영어로 fusion이야, fusion. 무조건 영어 이름도 다 알아놔야 돼. 요런 것들을 이제 앞에 세 글자 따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델타 H를 표현해. 그럼 앞에다가 이렇게 쓴단 말이야. 음, 무조건 영어 다, 단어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일단 융해, 한글로는 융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액체에서 고체가 될 때 얘를 뭐라고 할까? 얘는 액체에서 고체가 될 때 응고라고 한글로는 하는데 응고는 뭐 사실 영어로 아주 막 많이 사용하는 표현은 아니야. 근데 뭐 쉬워. 그냥 solid를 따가지고 solidification 이렇게 쓰면 된다. 액체랑 기체 여기도 살짝 비슷하게 liquefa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액화지, 액화. 액화. 여기는 뭐라 했어? 여기는 응고. 액체에서 기, 기체가 될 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기화.
그래서 뭐 자주 사용이 되는 거는 요 그러니까 둘 중에서 요 액체랑 고체가 왔다 갔다 하는 둘 중에서 응고는 사실 많이 사용되진 않아. 뭐 약자 같은 거를 이제 봐도. 근데 융해는 자주 사용된다. 퓨전 그리고 vaporization도 자주 사용이 돼. 그러니까 왜 이런 왜 둘 중에서 이렇게 편애를 하냐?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던 엔탈피 같은 변화를 봤을 때도 융해 엔탈피, 근데 요런 것들은 많이 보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치? 결국 얘랑 얘랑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뭐 반대 과정 마이너스 H fusion 이렇게 써도 되고, 그치? 그래서 요 둘 중에서는 하나만 좀 자주 등장하는 것들이 있다. 여기 두 개 중에서는 이 기화가 좀 자주 등장하는 거고, 그래도 얘는 알긴 알아야겠지. 한글로는 응고 액화 아는데 영어로 모르면 안 되잖아. 그치? 아무튼 알긴 아는데 요것들이 좀 자주 나온다는 거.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 여기 요 요건 뭐죠? 여기 얘는 왔다리 갔다리 똑같지? 중학교 때 배우잖아. 요 상 상전이 표시하는 게 똑같다. 얘는 승화지, 승화. 한글로는 승화. 어릴 때는 이 승화가 난 좀 멋있는 것 같아. 이게 단어가 멋있어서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 다섯 가지 상전이 중에서 승화라는 말을 가장 좋아했다. 티엠아이. 아, sublimation. 영어도 좀 멋있어. 멋있는 것 같지 않아? Sublimation. 좀 그런 느낌이 있어. 아무튼 이게 두 개를 어떻게 보면 액체 상태를 뛰어넘고 왔다리 갔다리 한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실제로 많이 접하는 물질 중에서는 이런 게 또 없다 보니까 신기하고 멋있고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sublimation 요거는 뭐 두 개가 아니라 어차피 하나니까 얘도 음, 많이 사용이 된다. 아무튼 어휘 정도는 이렇게 알고 가자 이거야. 뭐가 뭐 많이 쓰이고 말고 이거는 사실 중요한 건 아니고, 아무튼 이런 관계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가야 된다는 거지. 이런 상전이가 있을 때 어, 예를 들어보자. 자, 별표를 하지 말고 이제 특정 온도와 압력 조건이 있어. 이제 상에 대한 좀 기본적인 설명을 해주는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온이라고 생각하자. 일기압 이십오 도씨. 그때는 에이치투오를 봤을 때 얘는 뭘로 존재를 하지? 이거는 액체 상태로 존재를 하지. 존재. 상전이를 어떻게 해석을 이제부터 할 건가? 그게 좀 개요를 본다고 생각하면 돼. 특정 온도 압력에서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자, 이 존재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화학 처음 배울 때부터 이야기를 했어. 어떤 상태로 존재한다는 거는 그대로 머물러 있다라는 뜻이라고 했어. 그치? 머물러 있다는 거는 어떤 걸 가지고 있다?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머물러 있는 거를 존재라고 했었지. 그 상태로 머물러 있지 않고 불안정하고 사라져버린 거는 우리가 존재할 수 없다. 존재라고 이야기를 안 한다고 했지. 어쨌든 존재라고 이 상태로 존재한다. 뭐가 뒷받침돼야 된다? 안정성이 뒷받침돼야 된다. 근데 이 안정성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빠질 수 없는 물리량이 뭐야? 에너지야, 에너지. 오케이? 근데 그 에너지 중에서 우리가 열역학을 배웠는 배우고 여기로 온 거잖아. 그치? 에너지 중에 최종적인 우리가 우리가 보고 싶은 이 안정성을 설명할 수 있는 최종적인 에너지의 형태는 뭐였어? 프리 에너지였지. 프리 에너지. 그치?
그래서 어, 우리가 등압 조건에서 정의되는 free energy는 우리가 깁스 자유에너지라고 했으니까 엔트로피, 자발성과 뭐를 다 고려를 해서 P를 모두 고려를 해서 정의된 새로운 형태의 에너지였잖아. 그치? 자발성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자발성은 어떤 그러니까 뭐 어떤 상황에서 자발적으로 흘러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존재라는 말을 설명하기 위해 가장 적합한 에너지가 자유에너지라는 거지. 일 법칙과 이 법칙을 합친 형태의 최종적인 에너지. 그래서 결국 여기서 우리가 상으로 어떤 상으로 존재한다. 어떤 에너지를 봐야 된다? 자유에너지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핵심이 요 Gibbs free energy, 그치? Gibbs free energy 요걸로 어떤 상들의 에너지를 비교하기가 적합한가? 물론 개념적으로는 얘가 적합한 에너지라고 했는데 요거는 비교를 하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은 에너지야. 그러니까 어떤 뒤에서 또 이제 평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갈 건데 얘는 일단 어, 크기적 성질이지. 성질. 그러니까 크기가 커지면 얘는 뭐야? 성질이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양이 이 정도 있는 거랑 G가 일이라고 한다면 양이 이 정도 있으면 이제 G가 십이 되는 거야. 십 배. 크기가 십 배 커지면 얘도 십 배가 커진다고. 그러면 요 성질과 요 성질의 어떤 안정성을 비교를 하고 싶은데 얘가 이제 적합하냐 이거지. 크기가 커지면 안정성이 무조건 커져? 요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크기적 성질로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뭘로 비교를 해야 된다? 세기적 성질로 비교를 하는 게 적합하다는 거지. 이런 우리가 안정성을 비교를 할 때는. 그래서 요 Gibbs free energy를 몰수로 나눈 집값으로 우리가 사용할 거야. 얘는 뭐야? Molar Gibbs free energy. 요게 어떤 성질이 되는 거야? 요게 세기적 성질이 되는 거고. 크기적 성질은 우리가 양에 의존하기 때문에 뭐가 적합하지 않다? 안정성 비교에는 적합하지가 않다. 비교는 안 된다. 그러나 세기적 성질은 성질은 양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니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안정성 비교에 적합한 물리량이라는 거지. 비교 적합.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이 molar Gibbs free energy 얘를 아래에서 뭐라고 할 거냐면 뮤라는 새로운 기호로 이제 사용을 해줄 거고, 그리고 chemical potential 이라는 좀 새로운 용어가 나와서 이제 이거를 아주 아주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이다. 요 chemical potential이라는 말을 한글로는 뭐 화학 potential 이렇게 뭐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그건 좀 없어 보이잖아. 그냥 chemical potential이라고 부르면 돼. 결국에 아무튼 여기서 요 안정성, 물질의 어떤 물질이 상을 가질 때 안정성을 비교할 때는 어떤 함수를 사용을 해서 설명을 하겠다. 지금부터 chemical potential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아래서 이제 상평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 Phase equilibrium 평형. 이 단원 이름 자체가 상평형이지. 그러면 상평형은 어떤 상태냐? 우선 상평형을 설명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어떤 조건이 들어가야 하냐면 이렇게 어떤 물질 하나가 닫혀있는 계 안에, 닫혀있는 용기지, 쉽게 말해서 closed system 안에 들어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액체랑 기체라고 해볼까? 뭐 액체 분자들이 쭉 담겨 있어서 liquid, 요 부분이 이제 액체상을 이루고 있고 요 부분이 이제 기체상을 이루고 있다고 했을 때 두 개가 또 평형을 이루고 있어야 된다. 변환되는 가스가 liquid가 되는 요것과 liquid가 가스가 되는 요거 두 개를 뭐 속도로 표현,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치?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서 표현할 수 있는 요, 요 왼쪽 화살표가 뭐야? 기체에서 고체가 액체가 되는 liquefaction이라고 했지. liquefaction이라고 했지. 근데 이런 경우에 아까 말했듯이 요거 잘 사용을 안 한다 했잖아. 그치? 액체가 기체가 될 때 보통 condensation 얘를 많이 사용을 하긴 해. Condensation. 왜 굳이 이렇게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 응축이지. 한글로는 응축 속도. 그리고 vaporization 요거는 그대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곤 하는데 아무튼 두 개가 같은 속도를 이룰 때 그때를 우리가 평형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평형의 어떤 첫 번째 조건은 닫힌 계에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질이 V 요것과 뭐가 같다? Vaporize 속도가 같다. 그치? 세 번째가 어떤 거냐면 요 경계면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두 상이 있어야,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상이 있어야 상의 경계면이 나타나지. 그 이 경계면을 우리가 phase boundary라고 하고 phase boundary는 상 경계야, 상 경계. 이거를 두 번째로 하자. 요 상 경계가 존재한다는 말이 어떤 말이라고? 상이 공존한다는 거야. 두 상이, 두 상이 머리 두 상 말고 두 상 phase 공존한다. 공존. 오케이? 그게 이제 상 경계를 나타내는 거고 이제 이 세 번째가 두 개가 이제 상전이하는 상전이 속도가 같아진다. 요 경우일 때 우리가 상평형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근데 이 상평형에서 또 중요한 게 뭐를 우리가 어, 이야기를 해봐야 돼? 위에서 말했던 이 chemical potential, 이제 항상 얘가 나올 거야. 항상 튀어나올 건데 여기서 말하는 요 공존이라는 거 있잖아. 공존, 또 공존. 여기서 또 뭐야? 존재. 존재한다는 거지. 공존. 두 개가 함께 존재를 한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요 공존이라는 말이 또 어떤 말이고 뭐 평형이라는 말이랑 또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이지. 상평형에서 말하는 equilibrium, 즉 평형을 이루면서 공존을 하고 있고 또 공존을 한다는 게 뭐 어떻다는 거야? 두 개가 함께 존재한다? 그러면 그 안정성이 균일하다는 거야. 그래서 균일성을 가진다. 균일성 영어로 uniformity. 그치? 뭐의 균일성 여기서 말하는 거야? 안정성. 두 상에 결국 뭐가 같다는 거야? 안도, 안정도가 동일하다. 안정성. 두 상의 안정도가 동일한 상태가 이렇게 상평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말을 우리가 어, 뭘로 표현을 하려면 이렇게 에너지로 정량적인 해석을 하려면 어떻게 봐야 된다? 요 두 개가 공존하고 있는 상태에서 뭐 여기 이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요 점, 뭐 요 점, 요 경계면에 있는 점들 그리고 액체에 있는 요 수많은 점들이 있을 텐데 요런 점들이 다 어떻게 된다는 거야? 다 끄집어 와서 이야기를 해봤을 때 뿅뿅 결과적으로 모든 상태에 있는 이 Chemical potential 얘가 즉 뮤가 어떻다는 거야? 동일하다는 거야. 그랬을 때 요 공존이라는 개념이 나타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이게 이 상평형의 어떻게 보면 핵심인 거야. Chemical potential이 동일하다. 모든 부분들의 상이 형성이 될 때 모든 부분의 chemical potential이 동일하다. 그래서 공존을 할 수 있고 평형 상태에 있고 안정성이 균일한 이런 모습을 가진다. 이게 상평형이라는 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어, 쉬운 예시, 가장 흔히 나오는 예시가 바로 상 아니 뭐야, 증기압을 설명할 때 나오는 vapor pressure. 이게 증기압이거든. 증기압이 요 상평형 상태에서 정의되는 개념이야. 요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증기압. 증기압도 마찬가지로 증기압이 위에서 말한 이 상태야. 액체랑 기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을 때 이렇게. 그치? 여기가 액체 두 개가 상경계가 있고 닫혀 있는 계에서 이렇게 평형을 이루고 있다 했을 때 요 상평형 상태, 증기압은 엘지의 상평형 상태에서 이제 정의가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요 기체의 압력이 있을 거 아니야? 요 어떤 물질 A라고 할까? A라고 했을 때 에이지라고 했을 때 A라는 물질이 이렇게 상평형을 이루고 있다. 이때 평형 상태에서의 기체 압력, 그치? P 얘가 바로 vapor pressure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요게 이제 증기압의 정의야. 상평형 자체가 어 뭐라 했어? 요거는 그대로 달고 가는 거야. 평평형이 어, closed system 닫혀 있는 상태에서 뭐야? 상경계 두 개가 동시에 나타나야 되고 phase boundary 그리고 어, 동적 평형, 이거를 우리가 어, 속도가 같다는 거를 동적 평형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dy dynamic equilibrium. 그러니까 평형이 평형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상태라는 거야. 두 개가 이제 움직이는 상태로 동적인 평형이 유지되고 있다. 오케이? 그 소리가 이제 종, 동적 평형인 거야. 그래서 음, dynamic equili 세 가지 상태를 모두 만족하고 있는 상평형 상태에서 정의되는 개념이다. 요거를 좀 더 증기압에서 동적 평형을 또 잘 설명할 수가 쉽게 설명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게 있어. 처음에는 액체 상태를 그냥 용기에다가 진공인 용기에다가 딱 가둬놓는 거야. 액체 상태인 용기를. 그랬을 때 요 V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생각을 해볼까? V 아까 말했던 liquefaction 요 속도는 일단 증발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 진공 용기에 그냥 얘 없이 이것만 딱 넣어놨어. 그랬을 때 어, 증발 속도 V vaporization 속도는 뭐에 비례를 하냐? 뭐 그냥 쉽게 이야기를 해서 요 물의 농도에 의존하는 거야. 물의 농도. 그러니까 요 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요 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얘가 증발이 많이 돼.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돼 있는 거야? 고정이 돼 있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래프로 좀 나타내 보면, 그래서 이제 증기압 설명할 때 이런 그래프들이 많이 나오지. 여기가 이제 시간 t에 대한 뭐 속도 그래프라 했을 때 쭉 이렇게 가는 거야. 뭐가? V vaporization 속도는 이렇게 쭉 간다는 거지. 왜? 물은 농도 변함이 없거든. 얘가 증발이 되든 응축이 되든 물의 농도는 항상 일정해. 그치?
음, 근데 요 liquefaction, 응, 뭐야, 뭐시기, 응축, 액화, 액화 속도를 보면은 얘도 이제 요 시작 물질 G의 농도에 의존을 하는데 얘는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돼? 점점 증가하는 개념이지. 처음 상태는 우리가 영에서 시작을 하잖아. 그치? 처음 상태는 우리가 진공이라 했으니까 영에서 시작하다가 점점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가 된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디랑 딱 만난다? 요 vaporization 속도랑 딱 만나는 이 지점이 생겨. 그 지점을 우리가 딱 내렸을 때 여기부터가 뭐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여기부터 얘네 두 개가 평형을 이뤘다. V 여기도 이제 쭉 이렇게 갔을 때 얘가 이제 V liquef 이렇게 했을 때 여기부터가 V liquefaction하고 V vaporization이 똑같아지는 상태에 도달하는 거고 요거를 우리가 동적 평형 상태라고 이야기를 한다. 어 그래서 여기 여기부터는 동적 평형 상태부터는 요 기체 몰수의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얘 기체 몰수를 우리가 뭐 기체가 이렇게 막 있을 때 엔지라고 했을 때 델타 엔지 양이 여기는 없는 거야. 왜? 들어가는 속도랑 나오는 속도가 똑같거든. 그래서 여기는 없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계속 시간에 따라서 뭐가 이제 생기는 거야? 여기서는 요만큼의 차이가 생기는 거지. 그치? 시간에 따라서 이만큼의 차이가 있고 또 이만큼의 차이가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계속 엔지가 늘어나는 상황인 거지. 똑같이 그냥 초록색으로 엔지가 영인 상황이고 또 이런 그래프에서 어, 요 면적이 의미하는 값이 있다. 요 면적, 요 차이 면적, 그치? 요 차이를 의미하는 게 뭘까? 요 면적이 바로 증발량이 되거든. 면적이 여기서 증발량을 의미한다. 요 속도를 우리가 뭐 속도 속도를 뭐 증가하는, 그래, 몰수가 속도가 되겠지. 결국에 어, 여기서 말하는 속도는 뭐 초당 변화하는 몰수 요런 개념으로 잡았을 때 결국 요 값들을 다 적분을 하면 총 증발한 몰수가 면적이 된다는 거. 아무튼 요런 그래프들도 이제 자주 등장하는 개념이다. 증기압에서. 어, 요 증기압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서 이제 상도표에서 좀 더 또 자세히 한 번 더 언급이 될 거야. 그 전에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좀 여기서는 설명을 해주는 거다. 그리고 또 요거를 이제 화학 반응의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A, L이 A 기체가 되는데 결국 어떤 상태가 도달한다? 평형 상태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화학 반응의 관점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반응 상수 K가 있겠지? 어떻게 돼? 분자분의 반응물분의 생성물이잖아. 근데 반응물이 뭐야? 물이야, 물. 물은 활동도가 몇이야? 일이지. 분자에 그래서 일이 들어가는 거야. 일. 일 활동도 분의 기체 활동도는 뭐가 들어가야 돼? 기체의 압력이 들어가야 되네. 평형 압력이 뭐라 했어? 요게 vapor pressure인 거야. 이거 지금 평형에 평형에 도달했을 때 A의 압력 자체가 뭐의 정의니까? 증기압의 정의인 거야. 어, 그래서 얘가 이제 들어가는 거고 요거를 우리가 그대로 화학평형에서 배운 식에다가 적용을 시켜볼 수가 있다. 어떤 식이야? 뭐 ln K 나오는 식 있잖아. K는 마이너스 R분의 델타 H 노트 T분의 일. K에 대한 온도 의존성 식을 우리가 배웠었지. 요거는 어떻게 유도가 됐었어? 알아야 돼. 다 델타 G 요, 요거였지. 델타 G는 델타 G naught 플러스 RT ln Q인데 여기다가 Q는 K를 집어넣고 델타 G는 영. 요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변하냐, 요거를 봤었지. 그러면 영은 델타 G naught 플러스 RT ln K가 되고, 그러면 ln K로 정리하면 ln K는 마이너스 알티분의 델타 G naught고 델타 G를 이제 풀어서 어떻게 쓰는 거야? 마이너스 T 델타 S naught, 요걸로 이제 쓰는 거죠. RT 정리를 해서 마이너스 알티분의 델타 H naught 플러스 R분의 델타 S naught, 이런 식이 됐었다. 그치? 그래서 결국 요런 식이 나오고 우리가 얘를 T분의 일로 이렇게 정리를 했었지. 온도에 대한 뭐의 의존성? 온도에 대한 아, K의 온도 의존성식을 이렇게 나타냈다고. 여기다가 이걸 그대로 대입을 시켜서 적용을 해보면 어떻게 돼? P, A, A의 증기압이 어떻게 된다? R분의 델타 H naught. 여기서는 델타 H naught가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정반응이 vaporization이지. Vaporization naught. 그러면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 P분의 일 플러스 R분의 델타 S naught vaporization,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다는 거. 요게 이제 뒤에서 또 등장할 뭐 어떤 식이 되는 거야? 클라우지우스 클라페이론 equation. 상경계에서 이제 뒤에서 배울 건데 거기에서 클라페이론 식이라고 다른 경로를 통해서 이 식이 이제 나오게 될 거야. 그리고 원래 딱 이 식의 형태는 아니고 두 개의 차이 피원분의 피투 요런 식이, 요것도 우리가 할 수 있지. 티투, 티원 요 식이 클라우지우스 클라페이론 식인데 어쨌든 두 개가 똑같은 식이라는 거. 그게 이제 화학 반응에다가, 그러니까 화학 반응의 반, 관점에서 요거를 평형 반응의 관점에서 증발을 바라봤을 때, 상평형을 바라봤을 때 이런 식이 또 얻어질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가 뒤에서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때 어떤 T 값이 있을 거잖아. 그치? 온도 값이 있을 거잖아. 그때의 온도를 우리가 끓는 점이라고 하는 거야. 끓는 점. 우리가 생각하는 막 부글부글 끓는 거는 이런 느낌이 아닌데, 그치? 그거는 좀 다른 이야기야. 뒤에서 그거는 증기압의 온도 의존성 다시 나올 건데 어, 거기서 좀 이야기를 해줄게. 그러니까 이게 닫혀 있으면 부글부글 끓지, 끓질 않아. 우리가 흔히 보는 라면 끓일 때 그 끓는 거, 그거는 여기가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부글부글 끓을 수가 있는 거고, 닫혀 있으면 이거 백 도가 되고 평형이 돼도 그때 안 끓, 안 끓어 이게. 그랬을 때 그렇다는 거고, 요게 꼭 끓는 점이 백 도일 필요는 없다. 그냥 이 평형 상태가 됐을 때. 그래서 우리가 좀 끓는 점의 개념을 좀 넓혀야 돼. 우리가 알고 있는 끓는 점만이 끓는 점이 아닌 거야. 그거는 이제 정확히 말하면 정상 끓는 점인 거고, 뒤에서 상평형하면서 다시 그거는 이야기를 해줄게. 여기서 말하는 끓는 점은 일반적인 끓는 점, 꼭 일기압이 아니더라도 요 증기압에 맞는 온도를 다 끓는 점이라고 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liquid 가스 상평형이라고 썼지만 어떨 때도 우리가 증기압을 정의가 할 수 있냐? 고체 기체의 상평형도 증기압이라고 정의를 해줄 수가 있더라. 그래서 요것도 알고 있어야 돼. 꼭 액체 상태만 증기압이 아니라 고체에서도 똑같은, 그러니까 승화가 발생하면은 똑같이 그 압력, 그때 압력을 우리가 증기압이라고 해줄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증기압이 보통은 액체의 성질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일단 기체의 성질은 아니야. 어, 일단은 어디에서 기체로 갈 때 그 압력이기 때문에 어, 액체의 성질이라고 말, 말을 하는데 꼭 액체가 아닐 수도 있다. 고체에서도 고체에서도 증기압이 정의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되겠다. 뭐 이게 이제 기본적인 뭐 상평형에 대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지. 그치? 증기압은 그러니까 상평형의 어떤 요 개념의 한 가지 예시를 좀 더 파고파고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해 본 거지. 오케이, 됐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제대로 이제 상평형을 수식적으로 좀 분석을 해볼 거야. 다음에는 이제 또 해보기 전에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보는 시간을 가질게. 케미컬 포텐셜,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으니까 그거를 보고 이제 찐 상평형으로 넘어갑시다.